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XDC 이야기 거의 안 들리죠? 가격도 조용하고 뉴스도 조용합니다. 근데 코인판에서 가장 무서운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아무도 말 안 할 때, 진짜는 이미 움직이고 있을 때. 오늘은 해외 유튜버들이 XDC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트위터에서 실제로 어떤 말들이 오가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가격대가 왜 말이 안 되는지 전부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해외 유튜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해외 XDC 영상들 보면 공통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지금은 가격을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해외 유튜버 핵심 발언 요약해보자면 XDC는 이미 은행무역 금융용 블록체인으로 포지션이 끝났다. 이건 밈코인이 아니라 기관 인프라 코인이다. USDC, RWA, ISO 2만 22쪽으로 갈수록 XDC는 오히려 더 조용해야 정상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개미가 달려들 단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튜버들도 가격 대신 구조를 말합니다. 너도 나도 떠드는 코인은 이미 늦음. 조용한 코인은 아직 안 팔림. XDC는 지금 의도적으로 조용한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트위터에서 나오는 진짜 반응. 트위터 쪽이 더 솔직합니다. XDC 커뮤니티 트윗 보면 이런 말들이 계속 나와요. 트위터 주요 내용 요약해보자면 비트코인 하락장에서도 XDC는 상대적 강세. 거래량 없는데 가격 안 빠지는 거 이거 이상하다. 이건 던지는 물량이 없다는 뜻이다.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람들이 관심 없다고 말하는 코인인데 실제로는 안 던지고 있어요. 관심 없음 매도, 관심 없음 가격 유지 잠김. 대형고래 기관들만 조용히 매집 홀딩하고 있다고 해석됩니다. 다음 일반 기사에서 말하는 XDC 이슈입니다. 일반 기사들 보면 XDC 관련 뉴스는 전부 이 방향입니다. 신규 거래소 노출, 조용한 가격 상승 원인 분석, 왜 XDC는 갑자기 튀지 않느냐는 분석. 기사들이 말하는 공통 결론은 이거예요. 큰 호재는 없는데 가격이 잘 버틴다. 이건 호재 대기 상태. 진짜 호재는 기사 뜨기 전에 가격이 먼저 반응합니다. 지금 XDC 가격이 말도 안 되는 이유. 자, 이제 가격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XDC는 대략 이 구간에 있습니다. 단기 지지저항 요약. 지지 $0.045 $0.046, 중간 박스 $0.047 $0.049, 강한 저항 $0.050 $0.051. 이 구조를 한 문장으로 말하면 이겁니다. 아래로는 안 빠지고 위에서는 눌리는 상태. 던질 사람은 이미 다 던졌다고 보면 됩니다. 남아있는 건 버티는 물량기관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상태에서 거래량만 붙으면 구조가 바뀔 거라는 거죠. 왜 $0.05가 중요한가?
XDC에서 $0.05는 단순 숫자가 아닙니다. 심리저항 가격대이며 단기 이평 밀집 구간, 이전 반등 실패 구간, 여기를 뚫는 순간 시장의 인식 자체가 바뀝니다. $0.05 돌파 잡코인 프레임 종료. 저는 잡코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대중의 인식에는 커뮤니티 가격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코인의 인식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모으는 시간. 지금 이 구간에서의 결론. 솔직히 말할게요. XDC는 지금 오르기엔 재미없습니다. 근데요, 진짜 큰 코인들은 항상 재미없을 때 만들어집니다. 뉴스는 구조 이야기, 유튜버는 가격 얘기 안함, 트위터는 왜 안 빠지냐는 말만 함. 이 조합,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이 영상은 XDC를 사라고 만든 영상이 아닙니다. 왜 아직도 안 움직이는지 이해시키려고 만든 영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XDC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나타날 신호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은 XDC를 관망, 분할 매수, 이미 모아둠 어디 단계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는 소정의 payback보다는 로또처럼 한방에 받는 대박 이벤트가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로또 payback 추첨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설명란에 있는 바이비트 추천인 링크 또는 추천인 등록해 주신 분들 중 매달 추천인 가입자분들 중 한 분 추첨을 통해 전체 거래 수수료로 발생되는 수익금 70%를 payback해드리는 로또 형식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달 한 분만 초대박 추첨 이벤트이기 때문에 로또 payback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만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참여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